자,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 역함수 파트를 우리가 수업을 하면서요. 여러분들 이게 수업에 굉장히 중요하니까 선생님이 어, 여기까지 선생님 문제 다 적어놔 버렸어요. 자, 봐보자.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아까 선생님 말했죠. 일대일 대응이 될 조건하고 똑같다고.
네.
그럼 반대로 일대일 대응이 조, 일대일 대응이 될 조건 물어보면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 이렇게 물어본 거하고 똑같다고. 그러니까 문제를 물어볼 때 다음, 다음 식이, 자, 요 식이 있는데 역함수가 존재해야 안 돼요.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여러분 함수 이건 이거 x가 일 차고 x가 일 차니까 뭐가 됩니까? 직선이 되죠. 직선. 그러면 직선 그래프가 여러분 잘 봐봐. 이 직선 그래프가 여러분 봤을 때 직선 그래프가 만약에 일보다 큰 쪽에서 여기가 일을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일보다 큰 쪽에서 이 그래프가 y는 이엑스가 되니까 이렇게 나왔어. 근데 일보다 작은 쪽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버리면 일대일 대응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되겠어요? 만약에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어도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돼요. 일대일 대응이 아니니까. 여기에서는 여러 값이 한 군데 꽂혀버리는 거가 되잖아. 그러면 이 그래프는 어찌 되냐면 이렇게 돼야 돼요. 요거 이해돼 안 돼?
돼요.
그러니까 요거 기울기가 어찌해야 된다 이 말이야. 영보다 오른쪽 위로 향하잖아. 그러면 영보다 어찌해야 된다? 커야 됩니다. 요거 이해돼 안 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일 마이너스 케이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일 마이너스 케이가 영보다 크니까 케이가 일보다 작다라는 게 나오죠. 그러면 여러분들 페이지 백십 쪽에 문 백이십육 번 한번만 봐봐. 확인 체크. 체크해서 봐보세요. 자, 페이지 백십 쪽에 문제 백이십육 번 봐봐. 페이지 백십 쪽에 문제 백이십육 번. 거기에는 뭐라고 나와 있죠? 백이십육 번이 뭐라고 나와 있어?
일대일 대응.
일대일 대응이 된다라고 나와 있죠.
네.
그러면 선생님 봐봐. 요 기울기가 양수야 음수야?
양, 양, 네, 음수.
음수잖아. 이 기울기가 음수가 되면 여러분 잘 봐봐. 이 기울기가 음수가 되면 영을 기준으로 기울기가 음수가 되니까 뭐 이렇게 선생님 대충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어.
네.
그러면 이 기울기가 있죠. 이 기울기가 이렇게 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울기는 뭐가 돼야 돼? 이렇게 돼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기울기가 뭐가 돼야 된다고?
음수가 돼야 돼요.
A 플러스 일이 음수가 돼야 된다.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된다. 이렇게 문제를 푸셔야 된다 이 말이야. 자, 이렇게 이 문제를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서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 이렇게 문제가 나와도 그 말이 똑같은 말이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된다고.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 일대일 대응이 될 조건 물어보는 것은 똑같다고. 알겠어요?
네.
자, 그 다음 문제에서 봐보면 여기도 역함수가 존재해야 된다라는 다 그 이야기거든요. 여기 봐보자. 여기 직선이 양, 기울기가 양수죠. 이 기울기 얼마가 됩니까?
음수죠.
네.
요거 이해돼 안 돼? 그러면 기울기의 곱이 어째, 아니 얘가 음수가 되니까 얘 기울기가 뭐가 돼야 되겠어?
음수.
음수가 삼 케이 마이너스 오가 음수가 돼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삼 케이는 오보다 작으니까 케이는 삼분의 오보다 작다 이 말입니다.
삼분의 오.
요거 이해돼 안 돼?
네.
자, 여기까지 됐어요.
네.
자, 그 다음 밑에 있는 문제도 마찬가지거든요. 이 범위에서 이 범위의 그래프가 나와야 되는데 요 그래프가 여기 안에 봐봐.
네.
이제 설명 잘 들어봐봐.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영과 A 사이라고 나와 있어. 자, 여기가 X축이 되고 여기가 Y축이 되는데 영과 A, A는 어디가 되는지 모르겠고 B하고 O 사이가 나온대. 여기가, 여기를 B라고 놓고 여기를 O라고 가정해 볼게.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 영역 안에, 이 영역 안에 요 그래프가 보여야 된다 이 말이야. 요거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잘 봐봐. 선생님이 그래프를 잘 봐봐. 선생님이 그래프를 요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그래프를 그려놓을 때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다라고 가정해 볼게. 그러면 그래프가 여기 영역 안에 되니까 봐봐. 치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고요. 정의역은 여기서부터 이 부분까지가 됩니다. 이 부분에 값이 안 쏜 개념이 돼버려요.
음.
요거 이해되십니까?
네.
요거 지금 지현아 무슨 말 이해돼? 호승이는 어디가 이해 안 되니?
네, 아, 이해됐어요.
그럼 만약에 이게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 치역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됩니다. 얘네들의 결과가 없다라는 말의 의미가 되는 거야. 요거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면 결론적으로 잘 들어봐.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반드시 이 그래프는 어떻게 지나줘야 되냐면 이렇게 지나줘야 돼. 여기까지 됐어요? 무슨 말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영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야 돼? 영 집어넣으면 B가 나오고 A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야 돼?
오.
다시 한번 이야기입니다. 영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야 된다고? B가 나와야 되고 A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야 된다고? 오가 나와야 된다고.
나와요.
요거 이해돼 안 돼?
돼요.
A, B 찾아낼 수 있겠습니까?
네.
다음 시간에 이거 여러분 또 안 돼가지고 있는 친구는 이런 동영상 안 봤다라는 걸로 볼, 볼 수밖에 없어요.
네.
보셔야 돼. 오늘 동영상 올려놓을 테니까.
네.
자, 이 문제 여러분 확인 체크에 나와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 절대값 있는 문제 구간 해석하는 거 여러분들 다 배웠죠?
네.
선생님이 절대값 있는 문제 계속 그 계속 했었잖아요.
네.
자, 이거 절대값 안이 어떻게 됩니까? 영보다 큰 구간, 영보다 작은 구간 그렇게 나눠주죠.
네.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x가 이 이상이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냐면 잘 봐. 양수로 해석이 됩니다. 에이엑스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고요.
네.
이 식을 정리하면 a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x가 이보다 작다라고 하면 마이너스 달고 벗겨지겠죠.
네.
요거 이해되십니까?
네.
지연이 생각나? 민재야 생각나니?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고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니까 식 정리해주면 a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오 이렇게 된다 이 말이지.
X 이. 네.
자, 여기를 여러분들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도 이런 문제는 이해를 해도 이렇게 식이 나오면 얘를 이렇게 시, 식을 쓸 수가 있어야 돼요. 에프엑스는 자, 이 식 정리가 되는 것이 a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일 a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오. 그래서 x가 이 이상일 때는 요 함수, x가 이보다 작을 때는 이 함수. 요 식이나 요 문제나 요 문제나 똑같은 거야. 얘 문제나 얘 문제나 똑같은데 여기는 어때요? 이렇게 식 하나로 주니까 얘하고 얘가 다르게 보인다. 이런 문제 이런 문제 다 똑같은 문제라고. 민재 이해됐어요? 지연아 이해됐니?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아까도 말했듯이 얘 기울기, 근데 선생님 얘 기울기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는데요. 근데 얘 기울기가 양수이면 얘 기울기도 뭐가 돼야 될까?
양수.
양수가. 얘 기울기가 음수이면 얘 기울기도 뭐가 돼야 되겠어?
음수가 되어야 된다.
음수가 돼야 돼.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찾아주냐, 찾아주면 되냐면 기울기의 곱이 양수가 돼야 됩니다. 항상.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니까 어차피 곱하면 양수가 되는 거예요. 요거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구간에서 꺾어져 있는 이 상태에서 꺾어져 있는 이 상태에서 일대일 대응이 되려면 기울기의 곱이 뭐가 돼야 된다?
양수.
양수가 돼야 된다. 즉 a 플러스 일과 a 마이너스 일을 곱해놓은 것이 영보다 커야 되는데 이 차 부등식입니다. 요 이 차 부등식이 우리는 배웠는데 소소대대냐 사이값이냐 이렇게 해석이 되죠.
네.
근데 여기서는 소소대대입니까? 사이값입니까?
소소대대.
소소대대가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고 a는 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옵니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일보다 크다.
요거 이해됐어요?
네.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은 시험 문제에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고 계속 나오는데 똑같은 말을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일대일 대응이 될 조건 이렇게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지연이는 여기서 이거 소소대대 사이값 이건 잘 모르겠죠. 그렇죠? 지연이는 요거 문제는 빼놓으세요. 왜냐하면 이 차 부등식을 배운 친구가 일부만 있으니까요. 요 문제는 빼놓으세요. 이 차 부등식 문제니까. 선생님 알겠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어디를 해가지고 오냐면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세요. 배, 어, 어디죠? 자, 일단은 여러분 이, 그 부등식, 그, 저기 일대일 대응 역함수 존재 조건입니다.